네, 센터장 유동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세 시 삼십칠 분. <laughs> 큰일 났습니다. 내일 학원 가야 되는데, 예, 좀 많이 늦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동영상 찍더라도요, 많은 이제 수험생들이 보신 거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편입 수험생분들은 제가 뭐 아프리카 티비나 메신저, 메신저로 이렇게 무료 특강 같은 걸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공무원 수험생분들과 그리고 어, 수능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편으로는 상당히 가슴이 벅차오르고, 어, 설레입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수험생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신내볼게요. He is a man. 자, 이 문장 있죠. He는 주어, S 표시하시고, is는 동사. 자, 자동사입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형식 동사죠. 그리고 a man, 목적어 아닙니다. 보어입니다. 자, 여러분, a man이 어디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그는 이다. 뜻이 지금 불완전하죠. 따라서 이러한 is, 자동사는 자동사인데 불완전함으로 불완전 자동사라고 합니다. 기초 수험생분들은 초반에 용어에 대해서 약간 좀 익숙해져야 하기 때문에, 어, 자주 보시고 자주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밑에, 어, 끝났네요. 자, 키포인트. 앞으로요, 주어가 나오면은 S, 동사는 V, 목적어는 O, 보어는 C라고 표시하세요. 보어의 개념은 여러 번 읽어라. 다시 보어 적어드릴게요. 보어라는 거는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하여. 글씨를 원래 잘 못 쓰는데 여기다 쓰는 게 되게 어려워요. 불충분하여, 동사만 뜻이 불충분하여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 보충 설명하는 역할. 이것이 바로 보어입니다. 다음에 수식하는 요소는 가로치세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단어 두 개 이상 모인 거를 구라고 한댔죠. 따라서 전명구죠. 또는 부사구, 또는 부사. 이러한 요소들은 다 가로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독해를 보통 이제 결국 수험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독해잖아요. 그럼 독해를 빨리 읽기 위해서는 문장 구조에 대한, 어, 분석이 정확히 하셔야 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보어라고 하면은 이 사이사이에 수식하는 요소들이 계속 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수험생분들은 수식하는 요소들은 빨리빨리 가로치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보어를 빨리빨리 보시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비동사 뒤에 오는 명사는 목적어 아니라 보어다. 그쵸? 비동사는 자동사니까. 삼 인칭 단수. 다시 일 인칭은 나, I죠? 이 인칭은 you, 너. 삼 인칭은 나와 너를 제외한 그, he 또는 그녀 또는 그것, 뭐 데스크나 뭐 펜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러한 삼 인칭 단수 주어가 오면은 동사에 s나 이에스를 붙인다. 좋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